김소은이가 해파리라 그랬어요. 해파리예요. 해파리입니다. 김소은이 해파리입니다. 해파리입니다. 김소은이 해파리. 자, 기장에 미역 사러 오세요. 지금 부산 대변에 미역 풍경입니다. 계장님, 영상 찍습니다. 자, 부산에 미역 사러 오세요. 지금 배에서, 어장에서 갓 올라온 미역들 한번 보십시오. 엄청나죠? 지금 미역이 제철입니다. 자, 부산 기장 대변에 오시면 신흥수산에 있습니다. 신흥수산. 여기는 전국 택배도 가능하거든요. 전국 택배도 가능하고, 기장 어촌계 계장님이십니다. 여기 빨간 지금 바지 입으신 분이 기장 어촌 계장님이신데, 네, 미역이 계속 들어옵니다. 계속 들어오고 있죠. 자, 여기 택배 가능합니다. 택배 가능합니다. 미역, 다시마, 쇠미역 전국 택배입니다. 신흥수산 전화번호 010-4721-3311. 네, 3311입니다. 010-4721-3311 전화를 하시면 전국으로 택배를 보내줍니다. 이 한 묶음이 3,000원인데 두 개 5,000원입니다. 한 묶음이 3,000원인데 두 개 5,000원입니다. 미역 지금 막 바다에서, 저 바다에서 막 건져오는 미역들 엄청납니다. 자, 미역 사는데 줄 서십시오. 엄청나게 쌉니다.
아, 그래요?
엄청나게 쌉니다. 그러고 전국 택배가 되거든요. 전국 택배가 됩니다.
주인이래요?
아니요. 예, 유튜브 찍습니다.
아, 영상.
예.
유튜브에 영상 올린다.
예. 전국에 택배 가능하고요. 010-4721-3311로 전화하시면 미역, 다시마, 쇠미역 전국 택배를 해주십니다.
아저씨 좋은
지금 미역 사실로 줄 서는 거 보이시죠? 기장 대변에 미역 사실로 이렇게 줄을 많이 서 있습니다. 지금 저 바다에서 바로 건져온 미역들이 엄청납니다. 이 미역이 하루에 전부 다 소비가 되고요. 저 하나가 3,000원입니다. 요 하나가 3,000원인데 두 개 5,000원. 네, 전화 주문하시면 됩니다. 010-4721-3311 전화하시면 택배로 보내줍니다. 계장님, 하나만 이리 좀 들어봐 주실 수 있어요? 우리 계장님, 하나만 들어봐 주세요. 양이 얼마 되는 거. 자, 요 하나가 3,000원입니다. 여기 두 개가 5,000원이거든요. 직접 오셔도 3,000원, 전화 택배 주문하셔도 3,000원입니다. 이렇게 전화 주문하시면 됩니다. 010-4721-3311.
예, 부산 기장 대변, 예, 신흥수산, 저 앞광고도 아니고 뒷광고도 아닙니다. 앞광고도 아니고 뒷광고도 아니고 그냥 부산 전국의 미역 주산지 부산 기장에 와서, 예, 우리 유치님들 그리고 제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 이 싱싱한 미역 바로 자 구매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전화를 하시면 아마 택배를 하게 되면 박스는 따로 아마 사셔야 될 겁니다. 따로 사셔야 되는데 미역 양이 엄청납니다. 두 개 5,000원, 큰 줄기 두 개 5,000원이고 한 개는 3,000원입니다. 양이 엄청나거든요. 계속 미역 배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미역을 가역하고 있고, 예, 미역 한번 보십시오. 예, 미역 파는 데가 저 위에도 한 군데 있습니다. 저 위에도 한 군데 있고, 요 밑에도 한 군데 있습니다. 요 밑에도 한 군데, 저쪽에 줄 수 있죠. 있고, 또 두 군데. 빨간 모자, 빨간 모자, 우리, 예, 빨간 모자 아줌마 찾으시면 되고요. 여기는 신흥수산입니다. 미역, 다시마, 쇠미역, 전국 택배, 신흥수산 010-4721-3311 전화하셔서 전국 택배로 싱싱한 미역 사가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바로 어장에서 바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바로 이렇게 들어와서 요 하나가 묶는 거 봤죠? 하나가 3,000원입니다. 자, 하나가 3,000원이기 때문에 양도 많이 줍니다. 양도 엄청나게 많이 줍니다. 보십시오. 또 묶는 게 하나가 3,000원이거든요. 연락하셔가지고, 예, 미역 필요하신 분들 택배 주문하시면 됩니다. 오늘 특별히 미역 소개해드리러 해파랑TV가 나와 있습니다. 자, 엄청나죠? 요 미역이 그냥 조금만 있으면 다 없어집니다. 계속 줄 수 있고 아마 많이 가져가고 지금 계속 또 들어옵니다. 좀 있으면 또 배가 또 들어올 겁니다. 자, 부산 기장 대변항에서 해파랑TV입니다. 자, 신흥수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미역, 다시마, 쇠미역 전국 택배입니다. 신흥수산 010-4721-3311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연락하셔가지고 미역, 이 싱싱한 미역 자시고 싶은 분들, 생미역 자시고 싶은 분들 연락하시면 이렇게 한 묶음에 3,000원, 두 묶음에 5,000원 해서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그럼 만약에 택배로 가시게 되면 아마 택배비 부담하고 박스비 부담하셔야 될 겁니다. 굉장히 또 싸고 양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부산 기장 대변항에서 앞광고도 아니고 뒷광고도 아니고 그냥 지역 소개시켜주는 해파랑TV입니다.
자, 미역 사러 오십시오. 부산 기장 대변 미역 사러 오십시오. 미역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